안녕하세요. Mac and Tip입니다. 오늘 영상은 맥 컴퓨터의 생산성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키는 보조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macOS의 기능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없어서는 안 될 보조키는 바로 옵션키입니다. 맥의 데스크탑에서는 여러가지 앱들을 같이 열고 멀티태스킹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가장 전면에 열려있는 앱을 제외하고 뒤쪽의 모든 앱들을 닫고자 합니다. 맥에서 열려있는 앱들을 가리는 키보드 단축키는 Command와 H입니다. 이 단축키 조합에 옵션키를 더하여 Command 옵션 H를 키보드에서 입력하면 전면에 있는 앱만 남겨두고 뒤에 있는 모든 앱들이 가려집니다. 그리고 컴퓨터에서 가장 많이 하는 작업 중 하나로 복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파인더에서 파일을 선택하고 옵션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하면 마우스 아이콘이 플러스로 바뀌면서 아이템을 복사할 수 있습니다. 옵션키를 누른 상태에서 아이템을 드래그하여 다른 장소로 이동시켜서 복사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텍스트를 선택하고 옵션키를 누르고 드래그하여 텍스트도 복사합니다. 이렇게 드래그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면 옵션키와 함께 무엇이든 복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캘린더의 일정 등도 옵션키로 드래그하여 다른 날짜로 복사해 넣을 수 있습니다. 옵션키를 사용하는 또 다른 예로 윈도우의 확대 축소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한 예로 사파리 브라우저의 윈도우 좌측 상단에 녹색 버튼을 클릭해서 전체 화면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화면을 만드는 대신 데스크탑 스크린 안에서 메뉴 막대나 독을 제외한 나머지 공간을 채우고 싶다면 옵션키를 누르고 녹색 버튼에 마우스를 가져가면 녹색 버튼 아이콘이 플러스로 바뀌면서 클릭하게 되면 사파리 브라우저 윈도우가 데스크탑 안에서 최대한 확대됩니다. 그리고 열려있는 앱의 윈도우를 최소화하는 경우에 윈도우 좌측 상단 노란색 버튼을 클릭하게 됩니다. 만약 하나의 앱의 여러 개의 윈도우들을 한꺼번에 최소화하려면 옵션키와 함께 노란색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사소하지만 옵션키의 기능 중 빼놓을 수 없는 것으로 추가 메뉴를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메뉴 막대의 우측 상단 아이콘들을 클릭하면 드롭다운 메뉴가 나타납니다. 이때 옵션키를 누르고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드롭다운 메뉴에 더 많은 아이템들이 표시됩니다.
이와 비슷한 기능으로 맥의 시스템 정보를 확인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통 맥의 시스템 정보를 보려고 하면 좌측 상단 메뉴 막대에 애플 메뉴를 클릭해서 이 맥에 관하여 아이템을 선택합니다. 나타나는 윈도우에서 추가 정보를 클릭하고 가장 아래에 내려가서 시스템 리포트를 클릭하게 됩니다. 그러면 맥에 대한 모든 정보들을 볼 수 있는 창이 뜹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여러 번의 클릭을 해야 하고 효과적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더 나은 방법으로 애플 메뉴를 클릭하고 옵션키를 누르면 이 맥에 관하여가 시스템 정보 아이템으로 변경됩니다. 이 시스템 정보를 클릭하게 되면 곧바로 시스템 리포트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사파리 웹 브라우저를 사용하면 여러 개의 웹페이지 윈도우들을 열었다가 Command Q 단축키로 브라우저 창을 닫은 후 다시 실행하게 되면 사파리 웹 브라우저의 디폴트 윈도우 하나만 열리게 됩니다. 기존에 열려있던 모든 웹페이지들을 그대로 다시 열고 싶다면 사파리를 닫을 때 Command 옵션 Q 단축키로 닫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사파리를 실행할 때 이전에 열었던 웹페이지들을 기억했다가 다시 같은 웹페이지들을 띄워줍니다. 맥에서도 윈도우 컴퓨터에서처럼 옵션키를 사용하면 앱을 강제 종료시킬 수 있습니다. 키보드에서 Command 옵션 이에스씨 키를 같이 누르면 강제 종료 윈도우 창이 뜹니다. 이 윈도우에서 강제 종료를 원하는 앱을 마우스나 위아래 방향키로 선택하고 종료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파인더와 관련된 옵션키 사용 팁입니다. 파인더 윈도우에서 파일이나 폴더를 선택하고 Command 키와 영문 I키를 누르면 정보 가져오기 윈도우가 열립니다. 각각의 파일과 폴더의 정보를 보려면 다시 각각의 아이템들을 클릭하여 선택해서 정보 가져오기를 해야 합니다. 정보를 확인할 아이템들이 많은 경우에는 이 방법은 불편합니다. 여러 개의 아이템들 정보를 연속해서 볼 때는 옵션 Command I 단축키로 Inspector 윈도우를 사용합니다. 언뜻 보기에는 정보 가져오기 윈도우와 똑같아 보이지만 Inspector 윈도우에서는 방향키만을 사용해서 아이템들 간을 이동하여 여러 개의 윈도우를 띄울 필요 없이 하나의 윈도우에서 아이템들의 정보를 모두 볼 수 있습니다. 정보 보기나 Inspector 창을 통해서 삭제할 때 파일이나 폴더를 찾았다고 하면 Command 백스페이스 키 등을 사용해서 아이템을 휴지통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휴지통으로 보내지 않고 즉시로 삭제하고자 한다면 Command, 옵션, 백스페이스 또는 Delete 키를 사용해서 바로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 삭제 방법은 휴지통으로 이동하는 중간 과정이 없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옵션키를 텍스트 편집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텍스트를 선택할 때 예를 들어 단어를 선택할 경우 방향키로 좌우로 한 글자씩 움직여서 원하는 단어로 이동하고 Shift 키를 누르고 단어들을 다시 한 글자씩 선택하게 됩니다. 이때 옵션키와 함께 방향키를 사용하면 단어별로 점프하면서 이동하게 됩니다. 단어를 선택할 때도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이동하면 단어 단위로 선택되어져 나갑니다. 이처럼 옵션키를 사용하면 텍스트 선택 시 키보드에서 한 글자씩 이동하는 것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키를 누른 상태에서 위아래 방향키를 사용하면 단락별로 마우스 커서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보너스 팁으로 command와 함께 위아래 방향키를 사용하면 텍스트의 첫 부분과 끝부분으로 커서가 이동합니다. 역시 command와 좌우 방향키를 사용하면 하나의 텍스트 라인에서 앞과 끝으로 이동합니다. 때때로 사파리 웹 브라우저를 사용해서 웹서핑을 하다가 웹페이지 내용을 다운로드하고 싶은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웹페이지는 에이치티엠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경우가 있습니다. 맥의 사파리 웹 브라우저에서는 옵션키를 이용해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웹페이지 링크나 유알엘의 내용을 다운로드하고자 할 때 옵션키를 누르고 링크나 유알엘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 링크나 유알엘의 내용이 맥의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됩니다. 아마도 옵션키의 기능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곳은 메뉴 막대일 것입니다. 파인더 윈도우를 열면 상단 메뉴 막대에 파인더 메뉴들이 표시됩니다. 디폴트로 보여지는 이들 메뉴 이외에 숨겨진 메뉴들을 보고자 한다면 옵션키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전에 보이지 않던 메뉴 아이템들이 표시됩니다. 이처럼 macOS에서 옵션키를 사용하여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